안녕하십니까, 포유돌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취급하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신제품들과 그리고 지금 어, 진행되는 이벤트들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신제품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예, 그 중에 비즈리아 제품, 예, 비즈리아 제품은 최근에는 완전히 신규로 발매되는 제품이 거의 없고요. 어, 헤드 메이크업 바꾸고 의상 바꿔서 새로운 컨셉으로 나오는 그런 제품들이 몇 개가 나왔고요. 첫 번째로 바이오닉 이 점 영 하이브리드 제품이죠. 예, 그 제품 하나랑 바이오닉 이 점 이 엘이 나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 이거 완전히 신상이구나 할 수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좀 과거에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이오닉 이 점 이 엘, 예, 백육십 바디입니다. 이게 좀 많이 육덕진 바디인데 이게 무게를 많이 줄였어요. 기존에는 한 사십 킬로그램 정도 됐었는데 지금 새로 발매돼서 삼십이 킬로그램로 새로 발매가 됐고요. 이 점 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점 일보다는 좀 더 소프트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즈리아 제품 중에서 좀 많이 체형이 육덕진 거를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 육덕지고 가벼운 걸 찾으신다면은 이 점 이 엘 요번에 새로 나온 제품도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점 이 씨에프 백오십칠 바디, 뭐 이거는 좀 많이 나왔었죠, 최근에요. 이거랑 칼라 헤드 조합한 제품도 나왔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설 연휴 때 나왔던, 연휴를 맞이해서 연휴 기념으로 나왔던 제품들이 있습니다. 비즈리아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음, 저희가 아이언텍을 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이언텍에서는 진짜 며칠 전에 아시아형 디자인으로 제품이 나왔습니다. 이것 또한 완벽하게 신규는 아니에요. 신상은 아니에요. 신상은 아니고 아이언텍 헤드 중에 에스 사십 그리고 에스 이십 이 두 제품이 어, 아시아형 디자인인데 이 두 제품을 가지고 완벽하게도 아시아형으로 어, 메이크업을 했네요. 그래서 상당히 저희가 봤을 때는 매력적으로 보이고요. 어, 심지어는 에스 사십 같은 경우는 기존의 에스 사십하고 메이크업만 바뀌었을 뿐인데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완전히 달라지고 오히려 더 한국적이거나, 어, 제가 봤을 때는 한국적이에요. 한국적이거나 아시아적이거나 이런 식으로 더 변경이 됐고요. 에스 이십 같은 경우는 원래 약간 일본 느낌이었는데, 어, 이것도 좀 더 청순한 느낌, 그 순둥순둥하게 예, 더 메이크업이 변경돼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언텍의 상위 브랜드 리얼레이디 한번 보겠습니다. 리얼레이디는 과거에는 백칠십 센티미터 바디, 그것만 주구장창 나오다가 최근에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신제품이 많이 나온 건 아니고요. 최근에 나온 게 백오십 센티미터 제품이 두 가지가 나왔고요. 신규 바디입니다. 그리고 백오십구 센티미터 신규 바디 제품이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머리들은 제가 봤을 때 아이언텍의 원더돌리 헤드들, 그 T 시리즈 헤드들, 예, T 시리즈 헤드들을 재사용했고요. 그리고 메이크업들이 기존의 리얼레이디 하면은 완전 서양형이었는데 메이크업들이 아시아 시장에 맞게 많이 변경이 됐습니다. 그 다들 아시겠지만은 아이언텍하고 리얼레이디는 같은 회사예요. 같은 공장인데 리얼레이디 자체가 아이언텍의 상위 브랜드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가 차이도 많이 나고요. 당연히 이제 단가만큼 어, 디테일적인 차이들, 메이크업이라든가 아니면 바디 디테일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보겠습니다. 반딧불일기. 네, 반딧불이는 신규 바디가 나왔어요. 백육십 센티미터. 제가 알기로는 백육십 센티미터 뿐만 아니라 뭐 백오십구도 있고 몇 가지가 더 있어요. 더 있는데 기존의 바디하고 어떤 차이냐면은 바디 디테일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바디의 피부 표현이 좀 더 디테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바디를 통해서 지금 백육십 제품에 발매가 됐고요. 가격 차이는 없습니다. 기존 제품들과 가격 차이는 어, 전혀 없고요. 신제품이 하나 최근에 발매가 됐습니다. 새로운 바디를 조합해서 신제품이 하나가 발매가 됐고요. 어, 다음 지유생이 또 이게 기가 막힙니다. 지유생 중에 어, 다른 거 다 뭐 그저 그렇고 백오십육 바디, 이게 또 정말 잘 나왔어요. 백오십육에 완벽하게 현실 체형, 예, 바디 라인 상당히 좋고요. 현실적이며, 어, 체형 자체가 정말 현실적입니다. 현실적이고 라인도 괜찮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무게인데 이십육 킬로그램. 예, 헤드 제외 바디만 이십육 킬로그램. 헤드 같은 경우는 약 이 킬로그램 정도 하니까 헤드 연결해도 이십팔 킬로그램 뿐이 안 합니다. 예, 이십팔 킬로그램. 그리고 바디 라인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매력적이라는 거는 현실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예, 약간 slender body로 나왔고요. 아, 무게 또한 기가 막히네요. 이십육 킬로그램. 예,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유생 하면은 손가락 골격이죠. 손가락 골격이 기가 막힙니다. 또 제가 자꾸 기가 막히다 그러는데 정말 잘 나왔어요. 손가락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손가락을 움직이는데 아무런 부담감이 없습니다. 보통 인형들이 손가락 관절을 움직이는 게 손-, 상당히 좀 부담이 와요. 왜냐하면 이게 손가락 부분이 파손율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부담이 많이 되는데, 지유생이나 엠엘더블유 같은 경우는 그 부분에서 완벽하게 개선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손가락 같은 경우도 어떻게 막 그 만지든지 정말 자유롭게, 예, 표현이 되고요.
음, 내구성도 좋아지고 관절 움직임도 상당히 예, 개선이 많이 됐고요. 그래서 지유생은 다른 거 같은 경우는 다 기존에 나왔던 애들이고 백오십육 바디가 정말 잘 나왔네요. 무게도 가볍고 가성비도 좋고 예, 이런 식으로 정말 잘 나왔고요. 엑스티 한번 볼까요? 엑스티돌은 신제품이 몇 개 나왔어요. 몇 개 나왔는데 다 제껴놓고 눈꺼풀 움직임이라고 새로운 기능이 생겼습니다. 엑스티가 새로운 기능들을 많이 도입을 합니다. 그 중에 뭐 텐션이 들어있는 다리라든가 아니면 눈꺼풀 움직임이라는 게 눈을 감았다 떴다, 예, 그리고 뭐 말 그대로 눈꺼풀을 움직일 수 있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눈꺼풀을 움직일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됐고요. 그 기능이 적용되는 헤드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그 기능이 적용이 됐다. 근데 반면으로 이 기능 자체가 옛날에 나온 기능인데 엑스티로 들어오면서 좀 더 개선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조작이 그나마 좀 쉽다는 거. 어, 옛날 거는 막 그 좀 그랬었는데 지금은 좀 쉬워졌다는 거. 예, 그게 있고요. 그리고 유해돌, 예, 헤드 body 일체형이죠. 예, 헤드 body 일체형 브랜드인데 유해돌 한번 보겠습니다. 새로운 제품은 아직 안 나왔고요. 백육십오 센티미터, 예, 백육십오 센티미터 제품 새로운 사진이 나왔네요. 예, 기존에 있던 건데 사진만 새로 찍어서 좀 더 매력적으로 예, 찍었네요. 예, 그 사진이 새로 나왔고 별다른 건 없습니다. 아이두돌, 요거 저희가 새로 런칭한 건데 약간 사진에서 저기 펀웨스트 느낌이 나는데 어, 펀웨스트 아니에요. 아이두입니다. 아이두돌인데 브랜드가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body도 한 두 가지밖에 없고 지금은 서양형 위주로 나왔어요. 근데 아이두돌 자체가 제품 퀄리티가 준수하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두돌 저희가 최근에 런칭을 시작했고요. 중국의 아이두돌에서 중국의 유명한 배우 헤드를 똑같이 만든 게 있습니다. 예, 그게 아마 삼월 달에, 예, 삼월 안에 발매가 된다고 하니까 음, 그것도 나오면 저희가 바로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지금 진행되는 어, 이벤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자체 진행하는 이벤트가 있어요. 자체 진행하는 이벤트는 봄 이벤트인데 보자, 삼월 삼십일일까지 예, 저희가 비즈리아, 에바스, 엠엘더블유, 지유생, 그리고 주디로나, 유에, 아이두, 엘사 베이브 이 제품에 대해서 판매 금액의 십 퍼센트 할인, 십 퍼센트 할인을 삼월 삼십일일까지 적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공장 할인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반딧불일기 반딧불일기가 지금 신형 바디가 나오면서 이벤트가 시작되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네요. 삼월 삼십일일까지 십 퍼센트 할인에 옵션 몇 개 무료로 주고 추가 헤드 더 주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진행 중이고요. 아이언텍, 아이언텍도 봄 이벤트 스프링 프로모션이 진행이 됐습니다. 기간은 사월 십구일까지고요. 어, 여기서 몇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 몇 가지가 바뀌었어요. 헤드 메이크업이 S 메이크업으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래서 메이크업이 좀 더 공식 사진과 동일한 느낌으로 업그레이드 제공해 준다고 보면 되고요. 나머지 것들은 유료 옵션을 무료로 제공해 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얼레이디가 또 봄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보통 리얼레이디는 이벤트가 그렇게 없었는데 요번에 좀 많이 하게 되네요. 자, 리얼레이디도 똑같습니다. 사월 십구일까지 어, 이벤트고요. 아이언텍 상위 브랜드인 만큼 메이크업이 아이언텍보다 더 뛰어난 S 플러스 메이크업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요. 피부 질감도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리고 머리 하나 더 주고, 아, 또 다른 거 있네요. 이번에는 헤드 한 개에 한해서 가발이 아니고 식모 옵션을 무료로 네, 제공을 해줍니다. 그런 게 이제 아이언텍과 어, 차별점이 있고요. 똑같이 사월 십구일까지입니다. 리얼레이디 또한 사월 십구일까지 예, 이벤트를 하고 있고요. 인형은 뭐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이벤트 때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혜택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 혜택 수준이 뭐 만 원, 이만 원이 아니고 몇십만 원의 혜택 수준을 받기 때문에 예, 이벤트 때 구매를 예, 강력하게 추천을 해 드립니다. 자, 그럼 저 이번에는 삼월에 나온 신제품들 그리고 이벤트에 대해서 저희가 알려드렸고요. 다음 사월에 또 이벤트나 신제품이 나오면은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